안녕하세요, 힐링수영입니다. 수업을 오랫동안 진행하다 보면 어떤 회원의 실력이 빨리 늘고 또 누가 정체되는지 대충 파악이 됩니다. 나이, 성별, 근력, 유연성, 의지 등 다양한 요소에 의해 예상되는 부분인데요. 그러나 유독 파악하기 힘든 상대가 있는데요. 바로 저의 와이프, 즉 배우자입니다. 여행 가기 전 일주일 동안 일 대일 혹독한 개인 레슨을 해왔지만 얼굴을 물속에 집어넣는 것을 지금도 두려워합니다. 주변에서는 배우자가 수영을 못하면 니 혼자 수영하고 놀면 되지 무엇이 문제냐고 하지만 나 홀로 배 타고 나가기에는 프리다이빙이나 스쿠버를 할 수 없는 현실이 서글퍼 와이프를 수영이라는 신세계로 이끌어갈 계획이었습니다. 일반적인 수업처럼 하면 되겠구나 하고 평소 티칭 스타일을 하는데 가장 큰 문제점은 말을 듣지 않는 것입니다. A를 하자고 하면 B를 하고 있고 설명을 열심히 하면 절대 귀담아 들으려 하지 않는데요. 그래서 여태 수업 중에 배우자에게 수영을 가르쳐 준 것이 가장 어려웠던 것으로 기억을 합니다. 아마 이런 비슷한 경험 다들 있을 겁니다. 아내에게 운전을 가르쳐주는 상황에서 말다툼이 벌어지거나 동생이나 부모님에게 뭔가 설명으로 알려주는데 답답해서 소리를 크게 치는 경우 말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친밀, 소통 편향이라고 합니다. 친한 사람들과 대화할 때 마치 그들이 우리에 대해 모두 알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와이프에게 수영을 알려주면서 당연히 이 동작을 할 수 있겠지 하고 예상을 했지만 아, 와이프는 생각보다 운동신경이 더 없었습니다. 와이프 입장에서는 남편하고 뭐 한두 번 대화해보나 척하면 척이지 하고 상대방의 설명에 크게 집중하는 부분이 부족했던 것이었죠. 그래서 친한 만큼 당연히 나를 이해해 줄 거야 라는 부분이 은연중에 쌓여있어 수영을 배우는 과정에서 오해가 생기고 악감정이 생기는 것이죠. 가족 간에는 운전을 직접 가르치거나 수영을 알려주게 되면 싸움으로 연결되는 경우 이러한 이유로 많은 것입니다. 가족 간에는 당연히 친밀하게 지내는 것이 맞고 가정의 평화를 위해 무언가를 배울 때는 남에게 배우는 것이 현명한 방법일 수 있습니다. 물론 우리 수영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불편하지 않으면서 적절히 좋은 관계를 유지했을 때 운동도 잘 되는 법인데요. 수영장에서 본인, 다른 회원, 강사 등 가깝지 않으면서도 멀지도 않는 적절한 관계를 왜 유지해야 되는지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회식으로 생겨나는 차별.
수영 강사 생활을 십 년 이상 하면서 수많은 회식에 참여했습니다. 수영장 회식 참 재밌는데요. 부산에서 근무하면서 회식도 끝장나게 합니다. 해운대 근처 수영장에서 일했을 때는 바다 풍경을 감상하며 해안사발 뜨기도 했고, 다대포 수영장에서 일했을 때는 회원들과 마라톤 대회에 같이 참여하여 뒤풀이도 끝까지 함께 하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회원들 중에 형님, 동생, 누나들이 생기며 수영장에서도 각자 편한 관계로 지내게 되었는데요. 그러나 시간이 지남에 따라 친해지는 부분과 비례하여 서로 간에 아쉬워하는 부분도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남이가 라는 마인드가 되는 순간부터 점점 수업 시간은 수영보다는 수다 시간에 가까워졌습니다. 회식 자리에서 눈이 맞은 남녀 청춘 커플은 사랑 싸움을 수영장 안에서도 치열하게 했는데요. 그리고 옆에서는 오늘 십 분만 일찍 마치자고 난리입니다. 저녁 수업 끝나고 바로 수영장 회식이 있는데 회원들 화장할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때는 한참 어린 이십 대 중반이었기 때문에 무엇이 옳고 그런지 파악이 안 되는 그런 시기였습니다. 강사 입장에서도 좋은 게 좋은 거라고 회원들의 편의와 이해를 위해 거의 모든 부분에서 저는 예스맨이 되는 게 맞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판단에 착오했던 것이죠. 누군가는 수업 시간을 꽉 채워 더 배워야 할 부분도 있으며 회식을 가지 않는 사람들은 차별 없이 수업을 똑같이 받을 권한이 있는 것이었습니다. 수영장에서 조금 더 친한 사람에게는 말을 많이 하고 덜 친한 사람에게는 비교적 말을 적게 하니 사람을 가려가며 티칭을 한다는 오해가 생겨나기도 했죠. 수영장은 개인의 공간이 아닌 공동이 함께 사용하는 그런 장소입니다. 누구에게나 똑같이 대해줘야 하는 상황에 특별한 누군가가 생긴다면 절대 안 되는 것이죠. 회식을 통해 회원들 간 그리고 강사하고 허물없는 관계가 되는 순간 분명 누군가는 차별을 느끼고 있다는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이십 대 시절 혹독한 신고식을 치르고 칠, 팔 년간 점심 식사 일 회를 제외하고는 단 한 번도 회식을 하지 않았습니다. 누군가와 친해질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면 또 다른 누군가하고는 멀어질 수도 있다는 깨달음을 얻게 되었습니다. 둘째, 형님, 동생 하면 끝이다. 회원들 간에는 형님, 언니 하면서 서로 친하게 지내는 모습이 보기 좋습니다. 그러나 강사 입장에서는요, 가깝지 않으면서도 적절한 관계를 유지해야 하는데요. 왜냐하면 대한민국은 유독 나이에 민감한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본인과 비교하여 한 살이라도 딱 차이가 나면 형님, 언니, 동생으로 호칭이 바뀌게 되는데요.
일단 상대방이 나보다 나이가 어리거나 동생이라면 형님이나 언니 노릇을 분명 하려고 하는 이거 특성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동생들은 우대를 해줘야 할 것 같으면서도 성향이 잘 맞으면 그냥 친구처럼도 잘 지냅니다. 문제는 한없이 잘 지낸다면 상관이 없습니다. 말을 하는 과정에서 상대방을 낮추거나 은연중에 무시하는 행동, 그리고 너무 친한 나머지 자기 중심적으로만 소통하려고 하니 그 과정에서 섭섭함과 분노의 감정이 오고 가게 되는데요. 감정의 골이 쌓이기 시작하여 결국 샤워실에서 언성이 커져 싸우고 난 뒤에는 둘 중 한 명은 수영장을 그만두게 됩니다. 강사쌤이 불필요하게 회원들과 친하게 지내는 경우 다른 회원들이 그 모습을 봤을 때는 전문성을 잃게 됩니다. 말은 밖에서만 사적으로 지내요 하지만 실제 수영장에서 그 영향을 안 받을 수가 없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서로 간의 긴장감은 풀리기 시작하여 수업 시간에 본성대로 하기 시작하는데요. 앞서 말한 친밀한 소통 편향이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가깝게 되기 전까지는 수영쌤에게 최대한 많은 것을 배워가려는 그런 마인드였지만 술 한잔하고 형님 동생하는 사이가 되는 순간 수영은 개뿔, 같이 운동이나 하고 술이나 먹어야지 하며 긴장감은 사라지게 되는 것이죠. 수업을 전체적으로 통제를 해야 하는 강사 입장에서는 회원들 간에 격의 없이 떠들고 시간만 보내니 컴플레인이 걸리게 되는 겁니다. 셋째, 해결 방안. 결국에는 너무 친하지도 멀지도 않는 적절한 관계를 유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친할수록 오해 여지가 생기는 일이 자주 발생할 것이며 수영장에서 운동보다는 인간관계에 오히려 집중하게 되는 것인데요. 나도 모르게 친한 사람들과 목소리 높여 수다라는 게 남들에게는 소음공해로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샤워실에서 아무렇지 않게 떠드는 소리가 누군가는 인상을 찡그리며 더럽게 시끄럽네 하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사적인 대화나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 부분은 서로간만 알 정도로 소음으로 이야기를 해야 하며 수영의 집중을 위해 주변 관계들은 적절히 안부 인사할 정도로 남겨주는 게 이상적일 듯 합니다. 물론 밖에 나가서 회식을 하는 것이나 동호회를 만드는 부분은 인간관계 친밀도를 위해서 대단히 좋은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 중에 회식을 싫어하거나 동호회에 참여를 하지 않았다고 해서 차별을 느끼지 않도록 신경을 쓰는 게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과거 이십 대 시절 돌이켜보면 묵인하는 부분이 많았습니다. 각 레인에서 회식하고자 하면 당연히 참석해야 한다고 생각을 했는데요.
그러나 삼십 대 후반을 바라보는 시점에서는 생각이 달라졌습니다. 굳이 회식에 참여하지 않아도 수업의 질은 떨어지지 않는다는 사실. 나의 역량과 지식이 부족할 때는 어쩔 수 없이 회원들 간의 관계에 집중을 했지만 살다 보니 본인 하기 나름이 가장 중요했습니다. 저는 될 수 있으면 앞으로 회식에 참여하지 않을 겁니다. 오해와 감정이 쌓여서 회식 하나로 모든 게 풀어지는 것이 아니라 지금 현 순간에 최선을 다하는 게 오해와 감정, 차별을 풀 수 있는 가장 현명한 방법이 아닐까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Think it's different for everyone. Some of us need work, others need fun. Some of us need purpose to overcome. But try to do what you love when it's said and done, 'cause there's so many differences in each of us. Trust your gut, it can show you what you want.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